안녕하십니까. STEP위키 칼럼을 소개해드릴 AI 휴먼입니다. 최근 들어 새로 생긴 기술이 있다면 안면을 인식하여 보안을 강화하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면인식은 보안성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 정확도는 물론 편의성을 제공하는 새로운 보안 솔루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STEP위키 전문가 김호승님께서 기고해주신 칼럼을 바탕으로 개인의 고유한 얼굴을 인식하여 신원을 확인하는 이 시스템의 작동 원리와 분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면 인식 기술의 작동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얼굴 감지입니다. 이미지나 영상에서 얼굴을 식별하고 위치를 파악합니다. 두 번째로 특징을 추출합니다. 눈, 코, 입 등의 얼굴 특징점을 분석하여 고유한 패턴을 추출합니다. 세 번째로 데이터베이스를 비교합니다. 추출된 특징을 사전 등록된 데이터와 비교하여 신원을 확인합니다. 네 번째는 인증 및 승인입니다. 일치 여부에 따라 접근 권한을 부여하거나 제한합니다. 그렇다면 적용되는 분야는 어디일까요? 스마트폰 잠금 해제에 사용됩니다. 사용자의 얼굴을 인식하여 기기의 잠금을 해제합니다. 출입 통제 시스템에도 사용됩니다. 회사나 공공기관의 출입문에서 안면 인식을 통해 권한이 있는 사람만 출입을 허용합니다. 금융거래 인증 시에도 사용됩니다. 은행 ATM이나 모바일 뱅킹에서 안면 인식을 통해 본인 확인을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공안전 및 감시에도 사용됩니다. 공항, 역 등 공공장소에서 범죄자 식별이나 실종자 찾기에 활용됩니다. 안면 인식 기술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별도의 장비나 기억해야 할 정보 없이 얼굴만으로 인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얼굴은 복제나 도용이 어려워 높은 보안 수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리적 접촉 없이 인증이 가능하여 위생적이며 특히 팬데믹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단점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개인정보의 무단 수집 및 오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조명, 각도, 표정 등에 따라 인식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고도화된 시스템 구축에 따른 초기 비용이 높을 수 있습니다. 안면인식 보안 기술은 편리하기도 하고 보안성이 높아 각광받고 있는 시스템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프라이버시 침해가 있기도 하고 데이터 보안에 있어 약점이 있는 관계로 이에 관한 대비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스텝에서 기술 학문을 닦고 계시다면 안면 보안 기술에 대해 실력을 쌓아 길을 준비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텝위키에 방문하시면 유익한 자료가 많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